자, 이제 2024 성균관대 문법 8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볼게. 자, 이런 문제는 절대 틀리면 안 되지. 자, 봐봐. 자, that부터 여기까지 이 문장의 주어잖아. 자, that절이 명사를 대신해서 당연히 주어 자리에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전체 동사가 누구야? 요 describe지. 그래서 아까 우리 앞에서 배웠지만 지금 describe 동사를 has pp 현재 완료라는 시제로 바꿔놨고 그리고 be pp라는 수동태 혹시 보여? 그래서 붙여서 읽으면 현재 완료 수동태가 되는 거지. 근데 우리는 이거 첫날부터 열심히 배웠잖아. 자, 우리 that 뒤에는 무슨 절이 나와야 돼? 완전한 절. 그리고 what 뒤에는 무슨 절이 나와야 돼? 불완전한 절. 근데 지금 뒤에 딱 보니까 곧장 누구 빠져 있어? 주어 빠져 있는 불완전한 절이잖아. 자, 불완전한 절은 that이 아니라 누구로 바꿔야 돼? what으로 바꿔줘야 되지. 자, 이거는 솔직히 출제자가 점수 주는 문제지. 너희들 structure 잘 봐야 돼. 근데 내 제자들은 structure 연습 너무 많이 했어. 그렇잖아. 자, 다시 한번. what부터 century까지가 이 문장의 주어. 그리고 너희들 happen 동사 자동사인 거 알지? happen 동사 자동사 봐야 된다. 알겠지? 그리고 in부터 second half까지 가로로 묶고 그 다음에 of부터 20th century까지 가로로 묶어주면 되겠지. 됐지? 자, 그래서 요거 한 번만 보고 들어갑시다. 자, 우리 맨날 연습하는 거. 자, 첫날 배웠던 거지. 자, 명사절 that 뒤에는 무슨 절? 완전한 절. 하지만 that절하고 쌍벽 이루는 what절. 하지만 명사절 what절은 뒤에 무슨 절 나온다? 불완전한 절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조금 제대로 배운 학생들은 이 명사절 what절이 원래 이름이 뭐야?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인 the thing which. 괜히 얘기했다. 괜히 이것 때문에 헷갈리겠다. 자, 못 들은 거로 하고 다시 한번. that 뒤에는 완전한 절, what 뒤에는 무슨 절? 불완전한 절 잡아주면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정답부터 먼저 잡았고요. 오케이. 그래서 앞에 있는 that을 what으로 바꿨고요. 자, 아까 얘기했지만 이 문장의 전체 주어가 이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였고 그 다음에 전체 동사가 누구야? 이 describe 동사인데 여기서 이제 학생들의 실력이 갈릴 거야. 여기 뒤에 as까지랑 이게 연결이 되는데 너를 rather가 부사인 거 알아? 뭐 다소, 그치? 그 다음에 dismissively 말 그대로 이거 부사로 쓰인 거고 dismissively 부사. 됐지? 자, 그러면 자, 생각해봐. 요거 부사니까 없다고 생각하고 요것도 부사니까 없다고 생각해봐. 그래서 내가 너희들 헷갈릴까봐 요 부사 두 개를 그냥 이렇게 지워버릴게.
요렇게 하면 혹시 이거 구조 혹시 보이려나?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문법 공부하고 안 하고가 갈리겠는데 몇 형식이지? 5형식이지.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describe 5형식 동사를 지금 뭐로 쓴 거야? 현재 완료 수동태로 쓴 거야. 그래서 뒤에 나와 있는 콜라, colonization 이게 바로 뭐야? 목적격 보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describe 5형식 동사의 특징에 따라서 앞에 누굴 쓴 거야? as. 자, 공부 좀 했는지 볼까? 이거 as 생략하면 안 돼. 그래서 describe는 5형식 목적격 보어 앞에 무조건 누구 써야 돼? as 써야 돼. 자, 기억 안 나는 학생들이 더 많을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보자. 자, 나한테 이론 배운 학생들은 5형식 동사 8개 그룹 중에서 일곱 번째로 배웠던 동사지. 이 정도는 알지? 그래서 regard, refer to, think of, look upon. 시험에는 이 네 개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일단 자기가 힘들면 무조건 냅다 포기하지 말고 할 수 있는 것만 해. 이 네 개까지 하라니까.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니까. 근데 만약에 본인이 능력이 되면 더 할 수 있으면 더 하는 거야. describe, define. 그다음에 see. see는 보다일 때 지각동사. 이따 뒤에서 나와. 근데 이때 see는 보다가 아니야. see에 무슨 뜻이 있어? 간주하다의 뜻이 있어. 이것도 생각보다 시험 많이 나오지. 그 다음에 speak of. 그 다음에 요새 또 출제자가 여기에 꽂혀 있지. view. 그리고 시험에는 안 나오는데 할 사람들은 해. 능력과 treat하고 count까지. 그래서 다시 한번 본인의 능력이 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다 지금. 그러면 네 개만 해. regard, refer to, think of, look upon. 근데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나왔기 때문에 솔직히 저 위에 네 개는 알아야 된다. 그리고 현대영어에서는 look upon하고 look on하고 똑같은 거 취급하는 건 알지? Upon하고 on하고 똑같은 거 취급해서 look upon 써도 되고 look on 써도 되고요. 그리고 실력자들은 조금은 더 해봐. 그래도 평균 위쪽에 있는 학생들은 describe, define, see, speak of, view. 그리고 진짜 개똑똑하다. 그럼 treat하고 count까지. 그래서 특징 봐봐. 자, 이 동사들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 누구 씁니까? 명사하고 형용사. 그때 미친 특징. 목적격 보어 앞에 무조건 누구 써야 돼? as. 됐어? 그래서 토익 같은 데서는 이거 숙어로 많이 외우잖아. 앞에 목적어를 A라고 하고 뒤에 목적격 보어를 B라고 해서 마치 숙어처럼 외우잖아. Regard ASB, refer to ASB, think of ASB, look upon ASB. Describe ASB, define ASB, see ASB, speak of ASB, view ASB, treat ASB, count ASB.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5형식 구조를 숙어처럼 그렇게 막 냅다 외우면 안 돼. 여기까지 됐어? 그래서 목적격 보어 앞에 무조건 누구 쓰는 동사? as 쓰는 동사. 여기 describe 보여?
자, 그리고 이 동사들은 특히 시험에 뭐가 많이 나오냐면 수동태로 시험에 진짜 많이 나오지. 그래서 내가 시험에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는 요 네 개만 좀 건드려봤어. 자, 목적어 주어 자리로 이동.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 be p.p. 너무 중요해서 다 적었어. Be regarded, be referred to. 이때 포인트 to 빼먹으면 안 돼. 또 be thought of. 이때 포인트 of 빼먹으면 안 돼. 또 be looked upon. 이때 포인트 upon 빼먹으면 안 돼. on 써도 되고. 그리고 다시 한번. 자, 목적어 주어 자리로 이동 동사 be p.p. 그 다음에 쫄지 말고 누구 하면 돼? 남는 목적격 보어 그대로 갖다 붙이면 되지. 근데 아까 배웠던 거 기억나? 목적격 보어만 붙는 게 아니라 그 앞에 있는 성격까지 그대로 가서 붙는다. 이때 절대 누구 하면 안 돼? as 빼먹으면 안 되지. 그래서 이때 포인트가 뭐냐면 요런 건 쉬워. be regarded as. 그리고 이게 좀 어렵지. be referred to as. 이때 포인트 to as 둘 다 다 써야 돼. 또 be thought of as. of 빼먹으면 안 돼. 또 be looked upon as. upon 빼먹으면 안 된다. 알겠지? 마치 연속해서 전치사를 두 개 쓴 것 같은데 아니지. to나 of나 upon은 동사 때문에 존재하는 거고 as는 동사랑 아무런 관련 없잖아. 목적격 보어 앞에 있는 그 성격 그대로 가서 붙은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그러니까 5형식에서 수동태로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어쩔 수 없어. 요 앞에 as 쓰는 동사 시험에 제일 많이 내지. 그리고 아까 하고 했던 거. 그래서 자, 아까 전에 내가 rather 부사라고 그랬지. 그 다음에 dismissively 부사. 그래서 직역하면 다소 경멸적으로. 그래서 숙어처럼 또 어떤 뜻으로 쓰일 수 있냐면 대수롭지 않게 또 이렇게도 쓸 수 있어. 그래서 내가 원문으로 한번 이 설명을 한번 해볼게. 이게 이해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볼까? 기초 약한 학생들은 이게 어쩔 수가 없어서. 자, 포기 안 시키고 내가 칠판에다 원문을 적어서 요거 한번 이해 한번 시켜볼게. 자, 봐봐. 자, they가 주어고요. describe가 5형식 동사인데 describe 5형식 동사를 has pp라는 현재 완료로 시제를 바꿔놓은 거야. 그지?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그리고 쫄면 안 돼. 목적어 길다고 쫄지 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what절 있지? 이 what절이 뭐야? 목적어야. 물론 what 뒤에는 불완전한 절, 곧장 주어 빠져 있는 불완전한 절.
Happen 동사 진짜 진짜 유명한 일형식 자동사 이 정도는 해야 되고, 그리고 전명구 half까지, 그 다음에 of부터 century까지. 그리고 이 얘기도 미리 해버릴게. 자, 20th century 20세기지. 자, 직역해볼게. 20세기의 두 번째 절반이지. 너네 half가 절반인 거 알지? 그럼 잘 생각해봐. 20세기를 둘로 딱 나눠서 앞에 게 있고 뒤에 게 있어. 자, 다시 20세기의 두 번째 절반. 첫 번째 절반이 상반기 얘기하는 거고 말 그대로 20세기의 후반기 얘기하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20세기의 두 번째 절반이다. 첫 번째 절반이 상반기고 두 번째 절반이 하반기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20세기의 하반기를 지금 이야기하는 거잖아. 그리고 latter 부사, dismissively 부사. 됐지? 그래서 너희들 좀 난이도 쉽게 하기 위해서 이거 그냥 없앨게. 부사니까 없애. 자, 그리고 자, 5형식 the 콜라 colonization of the world. 그래서 바로 이 앞에 콜라 colonization 이게 뭐 누굽니까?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자, 콜라 colonization 5형식 describe 동사는 목적격 보어 앞에 여기다가 목적격 보어라고 써야겠다. 너 헷갈릴 수 있어서. 그지? 그래서 describe 동사는 5형식 목적격 보어 앞에 무조건 누구 써야 돼? as 써야 돼. 이 as가 이 as란 말이지. 그래서 이게 원래 능동태 원문이야. 자, 지금부터 목적어 길다고 쫄면 안 돼. 자, 이 능동태를 내가 지금부터 수동태로 한번 바꿔볼게. 목적어 길다고 쫄면 안 돼. 자, 목적어 what절 주어 자리로 이동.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5형식 동사를 수동태로 바꿀게. 수동태로 바꿔도 시제는 안 바뀌어. has pp 현재 완료 그대로 적었지. be동사의 pp가 been인 건 알지? 어. 그 다음에 동사 뭐로 바뀌어? be pp. 됐어? 자, 그 다음에 쫄지 말고 저 부사 이게 또 들어가네. 이거 어떻게 또 지워버리자. 에이, 또 우리 헷갈리게 하니까 지워버려. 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수동태는 다 똑같지? 이제 남는 목적격 보어를 뒤에다가 그대로 갖다 붙여야지. 근데 아까도 배웠지만 목적격 보어 붙일 때 뭐까지? 그 앞에 있는 성격까지 그대로. 이거 능동태 수동태로 바뀐 거 알겠어? 그리고 원래 주어는 by 플러스 목적격 생략할 수 있잖아. 별로 중요한 거 아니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 뭐 한 거야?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꾼 거지. 그래서 나는 솔직하게 말할게. 난 너희들이 이거 문장 변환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대부분 그냥 설명을 여기서부터 시작해. 왜냐면 너희들의 능력을 과대평가해. 그러니까 내가 편입학원에 있으면서 제일 안타까운 게 뭔지 알아? 플러스 마이너스도 못하는 학생들한테 곱하기하고 나누기부터 시켜.
물론 플러스 마이너스를 할 줄 아는 학생들은 곱하기 나누기 배워도 돼. 근데 이건 상식이지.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 중에서 생각보다 되게 많은 학생들이 플러스 마이너스도 못하거든. 예를 드는 것뿐이야. 근데 그 플러스 마이너스도 못하는 학생들한테 편입학원에서 인강에서 곱하기하고 나누기를 시키는 게 이 편입판의 현실이야. 그러니까 내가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쉽게 앞에 거부터 기초부터 정말 쉽게 플러스 마이너스 배우면 곱하기 나누기 충분히 할 수 있어. 그러니까 학생이 공부를 안 해봤을 뿐이지 못하는 게 아니야, 대부분은. 근데 앞에 게 돼 있다는 걸 가정하고 선생님들이 그냥 그 설명 건너뛰어. 그러니까 이런 거야. 이건 상식이잖아. 이 정도는 알잖아. 근데 우리는 그걸 모르거든. 그러니까 그 플러스 마이너스를 안 배우고 곱하기 나누기를 배우다 보니까 어떻게? 중간에 많이 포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마다 진짜 난 너무 안타까워. 그래서 진짜 나 같은 경우는 뭐 알겠지만 중학교 어휘부터 시키잖아, 진짜. 자, 답답합니다. 아무튼 근데 영어도 그렇고 수학도 그래. 그러니까 영어도 애들이 그 정말 기초 단어도 모르는 학생들한테 막 구문 암기시키고, 특히 수학도 더 그렇지. 기초 공식도 그걸 또 개념적으로 이해도 해야 되는데 공식도 그냥 이해도 안 시키고 그냥 외우래. 아, 물론 머리 되는 애들은 그냥 외우지. 근데 못 외우는 학생들이 있잖아. 그럼 걔네들이 못한단 말이야. 근데 못했을 때 또 결국 선생님들의 특징은 어쩔 수 없어. 학생 탓해버려. 그러니까 그때마다 진짜 난 분노가 치밀어 진짜. 왜냐면 안타까워. 왜냐면 이 학생이 충분히 할 수 있는 학생. 그러니까 못하는 학생이 나가 떨어지는 건 상관이 없어. 근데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데 선생님들의 티칭 방법이 잘못돼서 그걸 포기하면 진짜 황당하잖아. 그 학생 어찌 보면 나이 20살 먹고 이상 먹고 어찌 보면 진짜 큰 맘 먹고 해서 공부를 시작하는 건데 얼마나 안타깝냐. 근데 그런 경우가 편입학원에서 편입 인강에서 너무나도 많아. 이 판의 그 폐쇄적인 그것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요거 이해돼? 그래서 목적어 what절 길다고 쫄지 마. what절 주어 자리로 이동, 동사 be pp 시제 그대로 살렸고 남는 목적격 보어 그대로 갖다 붙였잖아. 그리고 아까 우리 배웠잖아. 앞에 as 그대로 써줬잖아. 그지? 그래서 요렇게 해서 문제 한번 해봤어. 그래서 아까 이 문장 있잖아. <laughs> 야, 어떤 문법 선생이 <laughs> 이걸 원문으로 또 바꿔주겠냐. 그래서 아까 요 문장 있지. 그러니까 요 문장을 난 너희들이 완벽히 이해를 했으면 좋아서. 그래서 이 문장의 능동태를 내가 아까 앞에서 보여준 거야. 그럼 이 문장 확실히 또 이해되지. 그러니까 물론 우리 좀 헷갈리게 만드는 게 있어.
요 부사 두 개 때문에 씨 헷갈려. 예, 근데 둘 다 문장서문에 안 들어가잖아. 그래서 뭐 다소, 뭐 꽤, 뭐 드물게 이런 거 쓰이잖아. 부사, rather 부사 달리고. 그리고 dismissively 딱 뒤에 dismissively 딱 부사 ly로 끝나잖아. 그러니까 요거 부사는 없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근데 어떤 해설지에도 해설 강의에도 이 as를 설명하는 게 없어. <laughs> 근데 문법 강사가 이 문제 풀 때는 솔직히 이 as 설명해 줘야 돼. 솔직히 말해서 해설지는 없어도 돼도. 아무튼 이게 아는 만큼 보이고 자기가 강의 경력으로 이게 보이고 수업 시간에 그걸 반복한 거에 따라 보이고 안 보이고 그런 게 있어서 그냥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근데 해설지에는 다 못 쓰잖아 또. 그러니까는 좀 답만 있으니까. 8번 이해돼? 그래서 자, 8번 A번 정답 잡았지? 그리고 아까 내가 성격급에서 이거 얘기했지. 20세기의 두 번째 절반. 첫 번째 절반 상반기, 두 번째 절반 하반기 얘기하는 거고. 됐지? 그 다음에 요거 describe 5형식 동사 수동태. 그리고 rather 부사, 부사가 앞에서 뒤에 dismissively 똑같은 부사 이렇게 수식하는 거고. 그치? 그리고 as 목적격 보어 앞에 있는 성격. 이때 as는 절대 생략할 수 없고. 그래서 이제 문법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오답으로 이런 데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출제를 하는 거지. 우리가 아까 전에 call, make, name to be나 as를 쓸 수 없다. 상대적으로 consider, elect, appoint 목적격 보어 앞에 to be나 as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 근데 아까 전에 우리 describe는 목적격 보어 앞에 무조건 as를 쓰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데다가 또 to be를 적어놓으면 너희들 헷갈리는 거고. 또 as 빼먹으면 안 되는 거고. 됐어? 이렇게 A번, B번, C번, D번, E번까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미 앞에서 이제 밑밥 깔고 들어가다 보니까 되게 쉽지. 할 수 있겠지. 포기하지 마. 할 수 있어. 됐지? 그래서 성대 8번 문제 해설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자, 9번 다음 강에서 갈게요.
에듀윌.